皆さんこんにちは 박호민です. 날씨가 점점 추워지고 있습니다. 날씨가 점점 추워지고 있기 때문에 겨울 옷을 이제 꺼내려고 챙기다 보니까 제가 가지고 있는 겨울 옷에 공통점을 하나 발견한 거예요. 그게 뭐냐고 하면은 대부분의 옷이 모자가 달려있다는 점입니다. 제가 지금 입고 있었던 이 옷, 모자가 달려있지 않은데 이곳을 보면은 자크가 있어서 이렇게 열면은 모자가 나오죠. 모자가 달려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옷도 보면은 모자가 달려있고요. 이 옷도 모자가 달려있고요. 그리고 이 옷은 겨울옷이 아니라 여름이나 가을에 입는 옷인데 이 옷에도 입어보면 모자가 달려있고요. 그리고 제가 가장 추운 겨울에 입는 옷, 이 잠바에도 입어보면은 모자가 달려있습니다. 나는 왜 이렇게 모자가 달린 옷을 좋아하나 한번 곰곰이 생각해 봤는데 이유는 간단하더라고요. 그 이유는 머리가 춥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모자를 써야죠. 마음도 춥고. 점점 날씨가 추워지고 있는데 여러분들은 날씨가 추워지면 어떤 음식이 떠오르시나요? 저 같은 경우에는 오뎅이 떠오르거든요. 오뎅. 하지만 한국에서 얘기하는 오뎅이라는 것은 거의 대부분을 보면은 오뎅이라고 하기보다는 어묵을 통틀어서 오뎅이라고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만은 일본에서 오뎅이라고 표현하면은 꼭 어묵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 다른 재료를 포함해서 오뎅이라고 합니다. 일본의 편의점 같은 경우에는 점점 날씨가 추워지면은 오뎅을 편의점에서 판매하기 시작하는데요. 종류가 많기 때문에 제가 다 설명드리지 못하지만 이 동영상의 설명란에 세븐일레븐의 오뎅의 종류를 알 수 있는 링크를 걸어 두었기 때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그걸 봐주시기 바랍니다. 호민상의 일본 이야기. 일본의 오뎅에는 종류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만 그 중에서 일본인이라면 누구나 좋아하는 재료가 있습니다. 오뎅이라고 하면 이거지 라고 하는 재료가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무엇일까요? 일본인들이 오뎅이라고 하면은 좋아하는 재료 중에 하나, 그것은 바로 무입니다. 무, 무, 무! 솔직히 저는 일본에서 살고 있을 때 일본 편의점에서 오뎅을 사거나 이럴 때 무를 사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하지만 일본인 친구들을 보면은 편의점에서 오뎅을 살 때 무를 사는 사람이 한 70%에서 80% 정도 되는 것 같더라고요. 오뎅 이외에도 大根 煮込み 그리고 大根 스테이키가 존재할 정도로 일본인들은 무를 굉장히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일본인들 좋아하는 무에는 大根おろし가 있습니다. 大根おろし라고 하는 것은 무를 이렇게 갈아서 만든 건데요. 일본 음식에서 付け合わせ랑 薬味로 많이 사용됩니다. 그리고 슈퍼에 가면은 이 무를 갈아서 만드는 게 귀찮기 때문에 大根おろし를 치약처럼 이렇게 짜서 쓸 수 있는 그런 것도 판매하고 있을 정도입니다. 이 大根おろし는 생선 요리를 먹을 때 비린내 같은 거를 제거해주는 역할도 있고요. 그리고 소화를 도와주는 역할도 있기 때문에 고기라던가 기름이 많이 들어간 요리, 그런 좀 뭐랄까 위에 부담이 되는 요리를 먹을 때 소화를 촉진시켜주는 역할도 한다고 합니다. 일본에서 생선 요리나 계란말이 같은 음식을 시키면은 반드시 大根おろし가 옆에 이렇게 같이 나오는데요. 사람에 따라서는 大根おろし를 그대로 먹는 사람도 있고 아니면은 거기에 大根おろし에 간장을 살짝 뿌려서 먹는 경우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무를 좋아하시나요? 일본에 있을 때 大根おろし 처음엔 솔직히 이걸 왜 먹지? 라는 생각도 했었습니다. 하지만 大根おろし의 그 효능, 소화를 촉진시켜주거나 생선의 비린내를 없애준다는 그 효능을 듣고 나서부터는 음식을 먹을 때 大根おろし도 같이 먹고 있습니다. 大根おろし는 꼭 일본이 아니어도 그냥 물을 갈아서 쉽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혹시 고기를 많이 드시거나 아니면은 기름기가 많은 음식을 자주 드시는 분들은 그런 걸 먹을 때 大根おろし를 같이 먹는 것도 건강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은 일본인들이 사랑하는 大根, 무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それではまた次回お会いしましょう。さよなら。バイバイ。